와! 우와!
어,
우와, 저게 안 떨어져?
우와!
야!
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김 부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혜윤 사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혜린 인턴입니다.
안녕하세요. 당구토창 신진원입니다.
저희는 지금 왜 모였죠?
저희 우리가 오늘은 어, 우리 신진원 선수의 제자 양혜린 인턴 그리고 정혜윤 사원의 스승 김영란 부장이 두 명과 두 명 편을 먹어서 베이커 포맷 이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 당의 내기는 기프티콘 내기 해가지고 오늘은 베이커 포맷으로 한 프레임 한 프레임씩을 치는 게임 방식으로 해서 제가 단판 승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달달한 맛 대 매콤한 맛.
오케이. 매콤.
달달한데 매콤한 맛.
그렇죠, 그렇죠. 베이커 포맷은 처음인데 어떨 것 같아요?
어, 베이커 포맷은 제 승산이 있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 스페어 연습도 했기 때문에.
사실 스카치 같은 거 했을 때는 혜린 인턴이 많이 졌잖아요. 커버를 못했기 때문에. 그럼 우리 혜윤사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제가 남긴 똥을 치우지 않으셔도 되니까. 잘아야.
내가 싼 똥이라고 하는 거야.
그러니까 제 똥을 치우지 않으셔도 되잖아요.
갑자기 똥 얘기를 하고 있어.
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?
<laughs> 아니, 또 그렇죠, 단어가.
그럼 뭐라 그러죠? 제
덩, 덩.
형.
자, 어쨌든 저희가 양쪽 다 지금 승부욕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데 바로 경기에 들어가서 저희가 과연 기프티콘의 주인공이 누가 될 것인가 한번 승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준비되셨나요?
됐습니다.
가실까요? Let's go!
가시죠.
자, 하나, 둘, 셋!
아!
아 뭐야, <laughs> 나 혼자 여기.
제가 먼저 해봤습니다.
네.
화이팅! 저 믿으시죠?
네. <laughs>
화이팅!
어, 좋아. 아, 좋아. 정말.
스윙 빠르게, 그렇게 늦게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아, 프레임이잖아.
자, 혜윤아, 가봐 가자.
혜윤이가 무조건 하지.
자!
스트라이크 세레머니?
해주세요.
아, 전 아니, 아, 스트라이크 아니잖아요.
우리 방해 공작 안 돼?
아!
오. 후! 안 보여.
세레머니 너무 약해요.
오!
<laughs>
죄송해요. 스트라이커 치면 세레머니하게 하자.
네.
나이스.
야.
어, 어, 어. 할 수 있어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카바 도전.
못해요, 카바.
해. 할 수 있어.
가봐, 가봐, 가봐!
와!
아!
저 못할 것 같은데요?
됐다.
어!
어?
봤죠? 카바 안 배우면 저런 거라고.
아!
찬스.
카바 하세요.
카바 도전.
아, 나이스.
미안합니다.
근데 이건 별로 안 중요하잖아요.
중요하지.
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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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자, 똑같이 나왔습니다.
아, 나 아까 너무 좋아했나봐.
야, 두 핀만 쳐, 두 핀만.
못되게 마음을 먹어서 그래.
벌 받았어.
아, 벌 받았다, 그죠?
좋아, 좋아, 좋아. 가봐, 가봐, 가봐.
카바 못하면
이야.
오.
왜? 왜요?
할 뻔했어.
나이스, 나이스. 잘했어요.
이게 말이 되나? 부단히 점수 차이 별로 안 나요.
집중하시기 바랍니다.
와! 아, 아니 세리머니 안 했어. 세리머니 안 했어요.
다시 나가서 하고 와요.
안 돼, 왜 뭐해.
<laughs>
뭐해.
세리머니 해야죠.
<laughs>
아, 화이팅!
와, 우와,
어어어어.
와, 저게 안 떨어져?
우와!
우와, 아!
야! <laughs>
나이스.
넘어간 줄 알았어요. 넘어간 줄 알았어.
어, 너무 간 거 아니야, 지금?
와. 아, 스트라이크인 줄 알았는데.
걸렸겠는데? 아, 나 되게 방금 되게 큰 기대했는데. 철, 철렁했다, 철렁했다. 아, 아까워. 아, 화이팅! 잘했어. 잘했어.
너무 아깝다.
화이팅!
아, 화이팅 하면서 좋아하시는데.
할 수 있잖아요.
끝까지 가봐야 안다, 이거.
할 수 있잖아요.
할 수 있어요. 좋아요, 한번?
보여줘.
아, 아, 조용히 해요.
보여줘.
방해하지 마요.
어?
와,
아, 까비. 어떻게 안 보여?
투핸드도 백업이 돼요?
그니까.
아, 백업인가?
나중에 그거 알려주세요.
더 쉬워요.
아, 그래요?
네, 더 쉬워요.
와, 소리가 하나도 안 나.
아, 너무 잘 갔잖아.
어, 까비.
아깝다.
어.
너무 좋아하면 안 돼.
어, 이렇게, 어, 벌 받아요.
벌 받아.
아, 선생님!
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좀 재밌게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뭔데요?
어, 우리 같이, 같이 가니까? 오!
야,
오! 나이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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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저렇게 오똑오똑거리냐?
오! 혜연아 가야 된다.
세레머니!
야, 피해, 이거.
<laughs> 완벽하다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자, 이렇게 우리가 경기가 어, 멋있게 끝났습니다. 오늘 경기의 승패는 우리 신진원 선수팀이 우승을 가져가겠습니다.
기프티콘 주세요.
자, 제가 약속을 걸은 것처럼 표정 이렇게 시무룩하죠?
안 심을
자, 기프티콘 선물을 우리 양혜린 선수와 신진원 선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어떠, 어떠셨습니까? 자, 어땠어요?
아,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. 혜린 씨랑 두 번째 팀 해보는 것 같은데 드디어 한번 이겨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.
그리고 제가 아까 배운 캠핑 처리를 해냈습니다.
진짜 했어, 했어. 축하합니다. 자, 우리 <laughs> 정혜윤 사원.
저는 할 말이 없어요.
왜, 왜 할 말이 없죠?
너무 못해서.
못했어요? 자, 죽을 각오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.
세 분 고생 많으셨어요.
따라와, 따라와, 따라와.
아니야. <laughs> 우와!
<laughs>
우와!